안녕하세요. 코법귀법 김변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사고는 충격적인 순간 도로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아이, 그 짧은 찰나의 사고를 보세요. 승용차 한 대가 지나가고 바로 그때 횡단보도나 골목길에서 한 아이가 갑자기 튀어나옵니다. 운전자도 아이도 예상치 못한 아찔한 순간입니다. 이 사고는 차가 지나갈 때 아이들이 장난으로 서로 몸을 밀치며 발생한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지나가는 차의 바퀴에 발이 밟혔다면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었던 정말 아찔한 사고입니다. 여러분, 도로 주변에서는 절대 장난을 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혹시 도로를 건널 때는 반드시 멈춘다, 살핀다, 그리고 건넌다는 방어보행 3원칙을 기억해야 합니다. 특히 신호등이 없는 곳에서는 운전자를 보면서 손을 드는 것이 안전신호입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저희 채널의 힘이 됩니다.